응, 초밥도 해갖고 왔어. 초밥도.
맛있냐?
응, 맛있다.
맛있네. 음.
맛있다, 맛있어. 네, 언니. 지금 주문이 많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delay가 되는데, 언니 요 타임에 언니들 지금 채널 추가 안 하신 언니들 채널 추가하시고요. 그 다음에 선입이나 완입 안 하신 언니들은 꼭 좀 부탁드릴게요. 그 시간이야. 그 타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셨죠?
진짜
아, 오늘 언니 기본적으로 제가 아침 7시 오늘 시작하는데 오늘은 4시나 5시까지 해요. 뭐 걸려있는 거 얼마냐고? 6062 언니, 언니한테 맞아. 0.5야, 0.5. 연돈이 왜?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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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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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450번이 뭐야?
맛있었어.
맛있지?
450번이 뭐야? 언니 이거는 64, 5까지 나와. 위에 걸린 거? 언니 이거 걸린 건 어?
이거 뭐야?
345번이야. 345번 걸린 거. 언니 꽃무늬 니트 이거 너무 예쁘죠? 지금 이거 내가 얼마에 팔았냐면 언니 이거 1. 얼마야? 언니 이거 1.3에 팔았네. 이렇게 이중지로 돼 있어요. 짜임이 안쪽하고 바깥쪽하고 그래서 굉장히 톡톡합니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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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굉장히 톡톡해요.
자. 맛이 어떠냐?
맛있어.
맛있어. 언니 꽃니트 0.5. 말도 안 되죠? 0.5. 청바지에다가 언니 이렇게 딱 꽂아서 입어도 이쁘지? 0.5예요. 0.5. 앞뒤로 언니 이렇게 꽃무늬로 돼 있고 꽃 모양도 있잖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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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빼, 빼, 빼. 빼, 자.
컬러 언니 버건디 컬러에 핑크.
야, 이거 진짜.
버건디 컬러에 핑크.
둘이서 이기기가 바쁘네.
그 다음에 언니 약간 나그랑이야. 나그랑이고 퀄리티는 언니 말모. 퀄리티는 말모예요. 사이즈 언니 6, 88 언니까지 가능해요.
매워, 매워?
88 언니까지 가능해.
아이고, 아이고, 씨.
네, 5, 5, 6, 6, 7, 7, 88 언니 다 가능하시고요. 총장은 언니 64 정도 나와요. 총장 64 정도 나옵니다. 지금 요거는 원단, 원사값도 안 나와요. 이거 5,000원에 드리니까 64에서 5 나와. 보시면은 아니 이거 와 희한하네. 나물로 가지고 이렇게 김밥을 만들었어.
바쁘다.
아니
바쁘다야. 바쁘다야.
왔다 갔다 밥 먹이느라 바쁘네.
괜찮지?
응.
괜찮.
연진 언니, 언니 뒤에? 나 뒤에. 아, 이 바지 언니, 이거 안 끝난 거야. 이거 할 거야. 이제 사이즈가 지금, 없어가지고 지금 라지 사이즈 있어.
아이고, 힘들다.
그러니까.
새끼들 미기.
<laughs> 새끼들 먹이기 힘들대. 스몰은 없는 것 같고, 일단 언니 요거 지금 주문을 받고 다음에 청바지 언니 저 있는 거 넘어갈게요. 지금 주문하신 언니들 제가 다시 한번 호명을 할게요.
이렇게. 잠깐만요. 3, 4, 5. 0, 4, 5, 0, 6,
345번 요거 지금 꼭 꽃모양 언니 요 지금 니트티 버건디 컬러에 언니 연핑크로 요렇게 지금 꽃모양 돼 있는데요. 되게 똑똑하고요. 굉장히 예뻐요. 얘도 굉장히 부드러워요.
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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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어,
굉장히 부드러워. 굉장히 부드러워.
연어.
이렇게 지금 앞뒤로 언니 이중지로 돼 있고요. 현이 별빛 언니.
6, 6,
야, 연어 끝내준다.
연어 맛있어?
연어야, 연어.
응. 우리 사장 막 먹여줘. 어? 지금 우리가 방송 끊지를 못하니까 막 먹여주고 있어. 왔다 갔다 하면서.
6,
현이 별빛 언니하고 6062 언니, 그 다음에 불러드릴게요. 작은 호박 지선 언니, 그 다음에 누라 언니, 그 다음에 선용 언니, 다나 언니,
노랑, 영, 자나 언니,
행운 언니,
영원 언니,
영아 언니,
영아 언니,
카라 언니,
사라 언니,
선영 언니 했어.
응. 언니들? 이건 아니고. 알 수 없어요? 이거 잘하는데. 팁을 쓸
야, 역강아, 지금 사장님이 지금, 야, 지금
끝내준다.
천에 있는 니트가 0.5예요, 언니들? 0.5?
초밥을 백화점에서 사오셔가지고 방송 열심히 하라고 막 먹여주시네. 금액 0.5. 언니 6062 언니 주문했어.
이 딸기는 이거 안 씻어도 무거워.
딸기까지, 후식까지. 이거 0.5.
지나 0.
바로 힘들어.
아, 먹는 것도 힘들어.
진아 001 언니, 언니 오셨어요, 언니? 언니, 주문 넣어드릴게요. 그쵸.
아, 급하게 먹어요.
아니, 힘들다고, 우리 지금 점심 못 먹는, 아침 점심 못 먹는다고 세상에 백화점에서, 초밥을 사다가 지금 딸기도 사오시고.
이런 직장 없죠? 30분 전에 일어났어? 어저께 뭐 한 거야? 역강아. 우리 러블리 언니 득템 많이 했어 오늘. 지혜 아까 왔다 갔는데? 껌딱지 언니 잠들어 버렸어? 6062 언니도 많이 샀어.
네.
다 대본각이야, 대본각.
이렇게.
이거 다른 색상 없고 노건국밥 언니. 요거 드릴게요. 노건국밥 언니. 요거. 아니, 사이가 좋아. 역강이가 보면은 편의점 새벽에 가가지고 라면 먹고 4시에 잤대.
어머!
와. 6062 언니 감사합니다. 네, 언니 요거 지금 지나갈게요. 요거 다 주문하신 거 맞으시죠?
불러드릴게요. 현이별비 언니, 6062 언니, 작은 호박 언니, 누라 언니, 선영 언니, 다나 언니, 행문 언니, 영아 언니, 카라 언니, 진아 001 언니, 노공 국박 언니까지 주문 넣어드렸고요. 혹시 누락된 언니 있으면 말씀해주세요.